승우가 결국 친엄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미란이 직접 승우를 만나 출생에 대해 얘기하기 전 최자영이 승우의 사무실로 와서 말해버린 것입니다. 승우, 널 낳아준 생모가 누군지 이제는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왔다. 널 낳아준 생모는 고모란다. 강미란이 너의 엄마야. 지금 그걸 믿으라고요? 헛소리 집어치우세요. 헛소린지 아닌지는 고모 아니 너의 친엄마한테 물어봐. 그때 미란이 승우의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최자영과 승우의 분위기가 뭔가 심각하다는 걸 느끼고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섭니다. 고모, 고모가 내 엄마래요. 이게 말이 돼요? 아니죠. 아니라고 해요. 승우야, 진정해. 내가 다 얘기할게. 정말 내 엄마였어요? 내가 전에 날 낳아준 분에 대해 물어봤을 때 그때 왜 말 안 해준 거죠? 왜 날 이렇게까지 비참하고 하찮게 만들어요? 미안해, 승우야. 그딴 말하지 마요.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 승우는 울며 사무실을 뛰쳐나가고 미란은 최자영을 원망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왜 승우한테 말한 거예요? 내가 한다고 했잖아요. 슬퍼요? 내 심정은 생각해봤어요. 아들 못 낳은 죄로 평생 죄인 취급받으며 살아왔어요. 그래서 승우도 잘 키우려 했던 거예요. 근데 그 긴 세월 동안 고모는 내게 한마디도 안 했어요. 내 마음이 병들어가기 전에 사실대로 말했어야죠. 고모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라고요. 최자영은 미란을 밀치며 사무실을 빠져나갑니다. 남겨진 미란은 천천히 주저앉아 흐느끼며 중얼거립니다. 승우야, 엄마가 미안해. 최자영은 왜 그렇게 무리해서 승우에게 친엄마의 존재를 알린 건가요? 그날 낮, 자영은 병원을 찾았습니다. 요즘 자꾸 무언가를 잊고 이름과 전화번호도 가물가물해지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검사를 받았고 이날은 그 결과를 들으러 간 날이었습니다.
알츠하이머입니다. 보통 치매라고 부르는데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약물 치료하면 진행 속도가 늦춰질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치매라고요? 아니에요. 난 멀쩡해요. 이럴 리가 없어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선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떨구고 중얼거립니다. 이건 다 강씨의 집안 사람들 때문이야. 평생 날 괴롭히더니 결국 내가 이렇게 된 거야. 고모도 용서 못해. 그녀는 마음속에 품었던 분노를 결국 복수라는 이름으로 꺼내들었습니다. 그래, 고모도 나처럼 마음 아파봐야 해. 그렇게 자영은 미란이 말하려 했던 진실을 가로채 승우에게 고모가 친엄마라는 사실을 폭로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말을 뱉고 나면 속이 시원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가슴 한켠이 아려울까요? 사실 승우가 고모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기 전까진 그녀도 이렇게까진 힘들진 않았습니다. 그냥 남편이 밖에서 낳아온 아들이라 믿고 잘 키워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고모, 그 둘이 수십 년을 아무 말 없이 자신을 속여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자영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배신감과 분노 속에서 승우도 고모도 결국 모두 미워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한편 디자인 경합에서 패한 강세리는 회사를 떠나겠다는 약속을 깨고 여전히 출근 중입니다.
기찬 씨, 나 그냥 이렇게 조용히 회사 다니면 안 될까? 문제 일으키지 않고 죽은 듯이 있을게.
디자인 경합에서 졌잖아. 잠깐 나갔다가 조용해지면 복귀하라고 했잖아.
강재인 혼자 회사 다니는 꼴을 내가 어떻게 봐. 그냥 조용히 회사 다닐게.
강재인이 가만히 있을까?
내가 와이엘그룹 회장 와이프인데 설마 날 쫓아내기라도 하겠어? 그리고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니고 말로만 했던 약속인데 안 지키면 좀 어때? 나 끝까지 버틸 거야.
하여간 너도 참.
강세리는 밀려나기 전까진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김도윤의 엄마는 퇴근 후 집 앞에서 작은 택배 상자 하나를 발견합니다. 보낸 사람도 받는 사람도 적혀있지 않은 작은 상자. 그녀는 집에 온 택배려니 생각하며 상자를 집 안으로 들고 들어옵니다. 거실에 있던 도훈이 상자를 받아들고 살펴보지만 겉면엔 글자 하나 없이 속이 비어있는 듯 가볍기만 했습니다. 조심스레 상자를 열자 그 안엔 종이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강재인은 김도희를 죽인 살인자의 딸이다. 도윤은 상자를 든 채 한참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뺑소니 사고로 목숨을 잃은 동생 도희를 떠올리는 순간 마음속 어딘가에서 피눈물이 솟구치는 듯합니다. 분노인지 슬픔인지 모를 감정과 참아온 억울함이 다시 고개를 드는 것을 느낍니다. 도윤은 그 종이를 천천히 구깁니다. 감추고 있던 진심이 조용히 얼굴 위로 드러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종이를 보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건 고모였습니다. 아들 승우에게 친엄마라는 사실을 알렸던 최자영. 그로 인해 큰 상처를 입고 떠나버린 승우를 떠올릴 때마다 강미란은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녀가 생각한 복수의 대상은 자영 그 자체가 아니라 자영이 가장 아끼는 존재 강재인. 당신도 나처럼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어봐야 알겠지. 그래서 미란은 도윤에게 상자 속 편지를 보냅니다. 강재인은 김도희를 죽인 살인자의 딸이다. 그 한 줄이면 충분했습니다. 누구보다 도희를 아끼던 도윤이 그 진실을 알게 되면 재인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으니까요. 하지만 강미란은 몰랐습니다. 이미 도윤은 자신의 계획을 실행 중이었다는 걸. 여왕의 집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